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입니다. 자, 오늘은 공장에 한번 왔어요. 제가 좀 뭐 간단한 거 좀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설명하면 아, 이렇구나 라는 것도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 원래는 머릿속에다 알고 있는데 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가끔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우리가 자동차 같은 경우 보면은 엣지 라인이라고 그러죠. 엣지 라인. 우리 이런 게 엣지 라인이라고 그럴까? 요것도 지금 뭐 분주하게 뒤에 작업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엣지 라인이라고 그러죠. 그죠? 이런 것도 이제 디자인을 주는 것도 있고, 사실은 이게 디자인 목적도 있지만은 이 강성을 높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휀다나 보면 철판 T수가 거의 한 1T에서 1.5T, 많게는 2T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한번 절곡이 들어가갖고 요 엣지 라인을 주는 순간 이 철판 강성이 2배 이상이 올라가 버려요. 혹시 그런 거 제가 얘기해 보면은 아, 그래서 엣지 라인을 주고 뭐 그렇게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런 분이 있어요. 예전에는 <laughs> 이제 수출 차량들은 철판이 두껍고 강성이 더 좋다, 국산차는 철판이 얇고 강성이 안 좋다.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똑같아요. 철판 두께는 똑같고 결국에는 이 엣지 라인이나 요 라인 꺾어주는 라인, 요거에 의해서 강성이 높아지는 거고. 그래갖고 우리가 보면은 가끔 뒤엔다를 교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이 엣지 라인이 너무 많이 망가졌을 때 판금을 해버리면 당연히 강성은 떨어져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 공장 하시는 분들도 판단해서 아마 교체 작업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교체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용접이 뭐 서툴게 되고 그러면은 강성은 당연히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일단 포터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요 뒤 휀다 교체한 거예요. 요것도 철판이 얇아요. 되게 얇죠? 요거 누르면은 여기는 엣지 라인이 없잖아요. 그죠? 손을 보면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다만 여기서 굴곡을 몇 번 줬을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요런 부분 용접만 잘해도 요런 게 엣지 라인. 자, 안 들어가죠. 똑같은 두께라도. 저쪽하고 안 들어가죠. 그냥. 요런 데도 얘네들이 그냥 꺾어 놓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멋내려고 꺾인 줄 알았어요.
멋내려고 한 거 아니에요. 요즘 나온 차들은 범퍼도 마찬가지예요. 범퍼도 그렇고 휀다도 그렇고 문짝도 그렇고 이 다 라인 각주는 이유가 대체적으로 이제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그래요. 그리고 또 어떤 걸 하나 설명을 해드릴까? 아, 요런 문짝. 자, 여기는 지금 요 이렇게 넓잖아요. 이렇게 이만큼이 넓잖아요. 엣지 라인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넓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강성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떨어져요. 다만 안에 아마 보강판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휀다나 이런 거는 한 1T 정도 돼요. 우리 T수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 사고차 하고 있는 거. 자, 그리고 보면은 펜더나 이런 거 보면은 T수가 기본적으로 한 1T 정도 나오죠. 1T에서 한 1.5T. 정확하게 재보진 않았는데 요 라인 끄트머리 꺾은 이유도 있어요. 이거 만약에 안 꺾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흐물흐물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프레임이나 이런 거 보면은 프레임도 보면은 다 이렇게 다 네모나게 돼 있고 꺾여져 있고 여기 서스펜션 마운트나 이런 게 라우져 있고 이런 게 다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인 거예요. 요건 당연히 T수가 두껍고, 그리고 바닥면 있죠. 바닥면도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철판 T수예요. 한 2T, 2T에서 많게는 3T짜리 쓰는데 그 T수로 일자 평판을 해버리면 이렇게 우물쭈물쭈 하겠죠. 그죠? 흐물흐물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각도를 꺾어 놓는 거예요. 바닥도. 이런 식으로 철판 굴곡이 돼 있죠. 여기도 있고 카바 뜯으면 여기도 다 이렇게 접혀져 있어요. 우리 건물 보면은 이런 H빔이라고 있죠? 요것도 강성을 위해서 H빔이라고 그러고 I빔이라고 그래요. H형이나 I형. 이런 식으로 해갖고 빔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빔을 하는 거예요. 디자인 목적도 많지.
공기저항이나
예. 공기저항이나 디자인도 중요한데 요 얇은 철판의 강성 때문에 뒤엔다를 교체한다라도 얘 안쪽에 또 프레임이 들어가요. 뒤엔다에. 어떤 분들이 뒤엔다 자르면 뭐 강성이 떨어지고 많이 떨어지고 안 좋다 그런 얘기 하는데 안 좋을 수는 있어요. 안 좋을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강성은 차체 강성은 요거를 휀다를 우리가 뜯은 휀다 자른 혹시 사진 있으면은 그 안에 프레임 같은 거 접혀 있는 거 혹시 사진 같은 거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 작업 사진에 보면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 이해 더 편하실 거예요. 우리 반장님 작업하고 계시는데 자꾸 떠들어대서 죄송합니다. 철판이 두꺼워야지만이 차가 안전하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철판이 얇아도 찐 절곡이라고 그러죠. 쉽게 얘기하면 절곡 부분을 얼마만큼 많이 했느냐에 따라 강성이 틀려지는 거예요. 요즘 나온 차도 프레임들 보면 알루미늄 프레임들도 많잖아요. 알루미늄은 또 가벼운 대신에 또 뭐 가볍고 연비도 당연히 좋겠죠. 차체 무게도 가벼워지니까. 그 대신 이제 거기에 또 절곡이라는 게 또 들어가죠. 그리고 요즘 나온 차들도 마찬가지지만 뭐 옛날 차들도 마찬가지지만 철판은 점점 얇아지고 무게는 점점 줄어들려고 해요. 차 공차 중량을 줄여야지만 아무래도 연비나 출력면이나 이런 게 좀 나아지잖아요. 그죠? 그 나아지는 만큼 뭐 알루미늄 프레임도 쓰는 경우도 많지만은 뭐 철판 프레임을 쓰더라도 그만큼 이제 절곡이나 이런 위치를 정확하게 제작사에서 만드는 이유가 강성을 높이기 하기 위해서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되고 철판이 두껍고 뭐 강철을 써야 되고 그런 의미는 없어요. 자, 요것도 지금 보면은 판넬이에요. 판넬인데 플라스틱 재질도 돼 있고 일부는 쇠가 들어가 있는데 엄청 가벼워, 이거. 엄청 가벼워. 봐봐. 한 손 들어. 자, 엄청 가볍죠. 근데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뭐 보강판을 대놓은 거예요, 이게. 플라스틱 재질로. 보이세요? 이렇게? 이런 것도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거를 무거운 걸 써버리면 옛날에는 이런 플라스틱 판넬이 아니라 철판이었죠, 다. 이게 무거워버리면 차체에 공차 중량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접어놓는 거. 요거 한 1T밖에 안 되죠, 그죠? 1T, 1.5T 되나요? 그리고 문짝이 이렇게 이런 부분은 여기 문짝 뜯으면 여기 보강판 들어가 있죠?
다 있어, 뒤에.
그죠? 보강판 들어가 있죠. 이런 얇은, 이렇게 넓은 면에는 너무 엣지를 많이 줘버리면 안 되니까 보강판이 항상 들어가 있어요, 문짝 쪽에는.
요런 프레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접는 이유가 강성이 엄청 세지는 거야, 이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사물도 보면은, 모든 물건을 보시면은 분명히 절곡이나 이런 게 돼 있고, 플라스틱 재질도 마찬가지, 어떤 재질도 마찬가지, 그런 재질이 돼 있기 때문에 다 이유가 있어요. 자동차에도 다 그런 이유가 있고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도 다 강성. 여기도 마찬가지. 왜 이렇게 홈을 파놨을까요? 멀쩡하게, 어? 작업하기도 힘들게, 그죠?
추가적으로 이건 저희 메르카바 대표님이 만든 레이싱 차량입니다. 롤 케이지, 롤 바라고도 합니다. 설치된 이유라면 탑승자의 전복 사고의 안전도 있고 차체를 보강하기 위한 그런 방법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늘상 보면서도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캐릭터 라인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절곡으로 인해 철판이 단단해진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철판이 두껍다고 무조건 안전한 것도 아니고 철판이 얇다고 안전하지 않다라는 것은 복합적인 요인과 충격 흡수의 구조 설계에 따라 또 틀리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최대한 사고가 안 나는 게 제일 좋겠죠? 다음 영상은 오랜만에 사고수리 관련된 싼타페 TM 복원 과정을 담았습니다. 명절 주중에 구독자분들 심심하지 않도록 빨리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영상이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주거든요. 이상 메르카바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